빨죠? <laughs> 야, 진짜 긴데요? 물론 저도. <laughs> 그죠? <laughs> 계속 줄 겁니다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차 창문에 꿀벌 한 마리가 힘없이 앉아 있었는데요. 바로 설탕을 탑니다. 듬뿍 타주고요. 섞습니다.
회전 회오리
오지게 섞고요. 바로 꿀벌한테 달려가서 설탕물을 주겠습니다.
회전
먹을랑가 모르겠네요. 화들짝 놀라는데요. <laughs> 아니야, 도와주는 거야. 가까이 가면 날아갈 줄 알았는데 날아가진 않고요. 기력이 많이 없는 듯 보입니다. 진짜. 단물 냄새를 맡은 듯 하고요. 일단 경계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입 한 번만 대면 그냥 쪽쪽 빨아 먹을 텐데 아직 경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한 번만 먹어볼래? 야, 경계가 심해요. 겁나 귀엽네. 자, 입을 살짝 댔습니다. 빨죠? <laughs> 입 대자마자 단물 빨아먹고 있습니다. 설탕을 좀 많이 탔거든요. 자, 꿀벌씨 허겁지겁 설탕물을 먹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잘 먹죠? 야, 이거는 진짜 주는 보람이 있네요. 꿀벌씨 흘린 것까지 쪽쪽 빨아먹으면서 갈증을 해소하고 있습니다. 진짜 주는 보람이 있네요. 오지게 섞고요. 또 줍니다. 계속 줄 겁니다. <laughs> 날아갈 때까지. 야, 이게 빨리는 느낌이 나네? 와, 씨. 자, 꿀벌이 지금 창문에 앉아 있었는데요. 딱 봐도 기력을 잃은 것 같아서 설탕물을 급하게 타서 주고 있습니다. 이게 단물을 먹으면은 얘들이 기력을 차리더라고요. 야, 쏘는 건 아니지? 저 설탕 덩어리다. 먹어, 먹어, 먹어. 꿀벌씨께 설탕물 많이 드렸고요. 꿀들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꿀들링. <laughs> 자, 꿀벌씨 설탕물 어느 정도 드셨고요. 지금 설탕물을 먹다가 안 먹다가 먹다가 안 먹다가 이러고 있습니다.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일단은 날아가진 않아요. 일전에 꿀벌에게 꿀 준 적은 있었는데 그때는 기력을 바로 차리더라고요. 아마도 설탕물이랑 꿀이랑 차이가 있나 봅니다. 그리고 이 꿀벌씨가 처음에 손을 무서워했는데 단물을 한번 먹더니 아주 그냥 경계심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제 손이 지 집인 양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어요. 보세요. 그죠? <laughs> 야, 저 뭐야, 혓바닥인가? 와, 저게 저렇게 길었었나요? 야, 진짜 긴데요. 물론 저도. <laughs> 자, 꿀벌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손 위에서 날아가진 않았는데요. 완벽하게 기력을 다 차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꽃 위에 올려주고 저는 퇴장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꿀벌씨가 힘을 내서 날아갔으면 좋겠네요. 꿀벌씨가 꿀 빠는 거 보고 퇴장하겠습니다. 살포시 올려주고요.
자, 민들레 꽃 위에 올라갔습니다. 야, 씨, 바로 꿀 빠네. 잘 살아라. <laughs>